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황용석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윤곽수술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어, 궁금해하는 상황 어, 제가 몇 가지 좀 조사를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 좀 드려보려고 해요. 그 윤곽수술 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관절에, 턱관절에서 이렇게 입을 크게 벌릴 때 딱딱 소리가 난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이 이제 수술하고 나서 혹시나 그 턱 관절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안 좋아질까봐 내지는 어, 좋아지는 걸 기대하고 수술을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 턱관절이라는 거는 음, 이 단순한 윤곽의 이런 외형보다는 치아가 맞물리는 이런 부분에 더 연관이 깊이 돼 있기 때문에 단순한 윤곽수술만으로 치아 교합이 바뀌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절 자체에 영향을 주는 경우는 드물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윤곽수술의 경우에도 수술 후에 이제 어, 조건이 변하는 거죠. 아프다든지 통증 이런 것 때문에 음, 씹는 힘 이런 것들이 조금 아무래도 빠지게 되는데, 그런 현상이 있을 때 교합면이 살짝살짝 변하기도 하고 치아가 조금 움직이기도 하고 이런 변화들을 만들어낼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미세하게 그런 부분들이 턱 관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어, 영향을 줄 수는 있기 때문에 어, 약간의 변화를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크게 봤을 때 턱 관절하고 안면윤곽수술은 크게 상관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와 더불어서 치과 교정을 하는 분들이 수술을 언제 해야 되는지, 교정 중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술을 같이 해도 되는지, 그리고 교정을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교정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윤곽수술을 해야 될지, 아니면 윤곽을 먼저 하고 교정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이건 사실은 경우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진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크게는 안면윤곽수술은 치아의 교합면에는 영향을 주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치아 자체에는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생각을 할 수는 있고요. 어, 다만 이제 치아가 움직이는 경우에 음, 턱끝 위치라든지 특정한 이런 뼈 부분들이 움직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서 안면윤곽수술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어, 수술을 만약에 고려하고 있다면 혼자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성형외과 전문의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안면윤곽수술 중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어, 몇 가지 부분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번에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